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일 호 개정 중삼 과학 사 단원의 첫 번째 감각기관 단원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감각기관 단원은 암기할 내용이 뭐 한 팔, 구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따라서 사실 뭐 수업을 하는 게 그렇게 의미가 있나 싶기는 합니다만은, 그래도 우리가 이게 눈으로만 책을 읽는 것보다는 소리도 듣고 영상으로도 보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한번 같이 시간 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시각, 즉 눈에 대해서 이야기를 다룰 텐데, 자, 눈에서 빛을 자극으로 받아들여서 사물의 모양, 색깔, 거리 등을 느끼는 감각을 우리가 시각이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눈의 어떤 구조와 기능에 대해서는 모두 암기를 해야 됩니다. 간단하게만 한번 살펴보면요, 우리가 그 안쪽에, 눈 안쪽을 채우고 있는 투명한 물질, 어떤 액체로 쌓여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유리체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앞에 홍채라고 하는 것은 동공의 크기를 조절하여 눈으로 들어오는 빛의 양을 조절하는 기관이 되겠습니다. 또한 맨 안쪽에는 각막이라고 하는 기관이 있는데, 거기는 홍채의 바깥을 감싸는 투명한 막이 됩니다. 이 각막을 통하여 빛이 통과하는 구조고요. 그리고 빛이 들어가는 구멍을 우리가 동공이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 우리가 상을 맺히게 하기 위해서는 적당히 굴절이 될 필요가 있는데, 이 굴절을 담당하는 것을 수정체라고 말을 하고요. 그리고 이러한 수정체의 두께를 조절하는 것을 섬모체라고 말을 합니다. 한편 눈의 가장 바깥을 싸고 있는 막을 공막이라고 하며, 상이 맺히는 곳, 즉 빛을 자극으로 받아들이는 시각세포가 있는 곳을 망막이라고 부릅니다. 이러한 망막의 라인 중에서 시각세포가 가장 많이 모여있는 부분을 황반이라고 하고요. 시각신경이 모여나가기 때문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곳, 여기를 맹점이라고 합니다. 또한 시각신경, 과거에는 시신경이라고도 불렀었는데요. 시각세포에서 받아들인 자극을 뇌로 전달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마지막으로 맥락막이라고 하는 곳은 검은색 색소가 있기 때문에 눈 속을 어둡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물체를 보는 과정이 이 모든 곳을 지나가는 것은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각막, 수정체, 유리체, 시각세포, 시각신경, 뇌의 순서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물체를 보는 과정에 대해서 질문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 순서를 암기해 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 빨간색 화살표 한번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각막을 거쳐서 수정체, 유리체, 시각세포, 시각신경, 그 다음 뇌로 이동한다. 한 번 더 볼까요? 빛이 각막을 통해서 들어오면 수정체, 유리체, 시각세포, 넘어가면 시각신경을 거쳐서 뇌로 넘어간다. 그래서 한 번만 다시 보겠습니다. 빛이 각막을 통과하면서 수정체, 유리체, 시각세포, 시각신경, 그리고 뇌 순서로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눈의 조절작용은 이런 시각만 있는 것이 아니라 밝고 어두운 정도를 조절할 수도 있고 멀고 가까운 정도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주변이 밝을 때는 눈동자가 작아진다라는 것은 어느 정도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그 이유는 홍채의 면적이 증가하면서 동공의 크기가 축소하기 때문인데요. 주변이 밝을 때는 아무래도 빛의 양이 많기 때문에 눈으로 들어오는 빛의 양을 줄여야 합니다. 반면에 주변이 어두울 때는 동공이 확대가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홍채가 수축되며 그로 인하여 동공이 확대가 되게 돼요. 여기서 조금 주목하셔야 될 점은 홍채가 먼저 움직인다는 거예요. 동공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근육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공 자체로 먼저 움직일 수가 없고, 시험 문제에서 실제로 이것을 많이 물어봅니다. 동공이 축소하여 홍채가 확장하였다. 예컨대 이런 식으로 물어본다면 틀린 선지가 되, 되겠죠. 그래서 틀린 선지 많이 헷갈려하는 유형이기 때문에 항상 홍채가 먼저 움직이는 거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반면에 이제 원근 같은 경우에는 멀고 가까운 것을 원근이라고 하는데 수정체의 두께 조절에 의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수정체 역시 근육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이를 도와줄 것이 필요하고 그것을 우리가 섬모체라고 부릅니다. 가까운 곳을 볼 때는 수정체가 두꺼워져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섬모체가 수축을 해서 수정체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반면에 먼 곳을 볼 때는 섬모체가 이완을 하게 되겠죠. 그 과정에서 수정체가 얇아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수정체와 섬모체 역시 섬모체가 먼저 이동한다라는 것을 되게 중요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섬모체가 수축하면 수정체가 두꺼워지고 섬모체가 이완하면 수정체가 얇아집니다. 이걸 통해서 멀고 가까운 정도를 조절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피부 감각입니다. 우리가 촉각이라고도 부르죠. 피부 감각은 피부를 통해 부드러움, 딱딱함, 차가움, 따뜻함, 그리고 아픔 등을 느끼는 감각인데 이렇게 총 다섯 가지의 감각점에 대해서 다루게 됩니다. 우리가 통증을 받아들이는 곳을 통점, 눌리는 압박을 받아들이는 곳을 압점, 그리고 접촉을 느끼는 것을 촉점, 차가움을 느끼면 냉점, 따뜻함을 느끼면 온점 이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감각점은 몸 전체에 고르게 분포하지 않으며 부위에 따라 다르게 분포합니다. 통상적으로 급소에 해당하는 곳일수록 많이 분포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같은 부위라도 감각점의 종류에 따라서 분포하는 개수의 차이가 있습니다. 예컨대 통점이 더 많이 분포해 있는 곳이 있는가 하면 냉점이나 온점이 더 많이 분포해 있는 곳이 있겠죠. 또한 특정 감각점이 많은 부위는 그 감각점이 받아들이는 자극에 더 예민하고 일반적으로는 통점이 가장 많이 분포합니다. 따라서 우리 같은 생명체들은 통증에 가장 예민하게 반응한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편 자극이 이동하는 경로는 피부의 감각점을 거쳐서 피부의 감각신경을 통하여 뇌로 전달하는 구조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모든 감각기관은 이 감각기관에서 감각신경으로 보내고 이러한 감각신경이 뇌로 신호를 보내게 되어서 뇌가 자체적으로 판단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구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오른쪽 그림은 사람 눈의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럼 기본적으로 A, B, C, D, E, F의 이름은 알고 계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A 같은 경우에는 동공 옆에 붙어 있습니다. 홍채가 되겠고요. B 같은 경우에는 아, 굴절을 조절하는 수정체입니다. 그리고 수정체에 붙어있는 C가 섬모체죠. 그리고 이 D 같은 경우에는 무엇입니까? 맥락막이죠. 어둡게 보여주는 역할을 한다. 그리고 E 같은 경우에는 망막에 해당합니다. 상이 맺히는 곳이고요. 그 다음 F 같은 경우에는 공막, 즉 구조를 유지하는 가장 바깥쪽에 있는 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수정체의 두께를 조절하는 것은 섬모체가 되겠고요. C죠. 볼록 렌즈와 같이 빛을 굴절시키는 역할은 수정체가 합니다. B가 되겠죠. 검은색 색소가 있어서 눈 속을 어둡게 하는 것은 맥락막이죠. D가 되겠고요. 빛을 자극으로 받아들이는 시각세포가 있는 곳은 망막입니다. E가 되겠죠. 동공의 크기를 조절하여 눈으로 들어오는 빛의 양을 조절하는 것은 A, 홍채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눈을 가장 바깥을 싸고 있는 막으로 눈의 형태를 일정하게 유지해주는 것은 공막, F가 되겠죠. 이렇게 순서대로 잘 외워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물체를 보는 과정이다 라고 했습니다. 빛이 각막을 통과하고 나면 수정체를 거쳐 굴절됩니다. 유리체를 거쳐서 상이 맺히는 곳은 망막입니다. 이 망막의 시각세포로부터 시각신경을 거쳐 뇌로 가는 구조가 되겠죠. 자, 다음은 주변이 밝을 때와 어두울 때 눈의 상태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그랬습니다. 먼저 가의 상태를 보시면 동공이 작습니다. 홍채가 확장되면서 동공이 축소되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나와 같은 경우에는 동공이 큽니다. 홍채가 축-, 수축하면서 동공이 확대, 확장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 같은 경우에는 동공이 작아졌습니다. 밝은 곳이죠. 나는 동공이 커지고 있습니다. 어두운 곳이죠. 따라서 가는 주변이 밝을수록 밝을 때의 상태로 홍채가 확장되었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자, 가에서 나로 변할 때 동공의 크기는 커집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눈으로 들어오는 빛의 양은 어떻게 되죠? 눈에 들어오는 빛의 양이 증가하게 됩니다. 자, 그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먼 곳을 볼 때와 가까운 곳을 볼 때 눈에서 일어나는 조절작용을 나타낸 것이다. 즉 섬모체와 수정체 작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 곳을 볼 때는 수-, 섬모체가 이완합니다. 그 결과 수정체의 두께는 얇아지게 되겠죠. 거꾸로 갑니다. 가까운 곳을 볼 때는 섬모체가 수축합니다. 그 결과 수정체의 두께는 두꺼워지게 되는 거죠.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피부 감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어요. 감각점은 몸 전체에 고르게 분포하지 않습니다. 특정 부위에 집중해서 분포하는 경우도 있다고 했죠. 또한 일반적으로 통점이 가장 많이 분포하고요. 냉점과 온점은 절대적인 온도를 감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적인 온도를 감지하는 거라서 예컨대 차가운 물에 왼손을 넣었다가 뜨거운 물에 왼손을 넣으면 상대적으로 더 뜨겁게 느껴집니다. 또는 이런 실험도 있죠. 왼손은 뜨거운 물에 넣고 오른손은 차가운 물에 넣은 상태로 있다가 미지근한 물에다 손을 넣으면 왼손은 뜨거운 물에 넣었다가 들어왔으니까 차가워지고 차가운 물에 넣었다 들어온 오른손은 뜨거워진다. 이런 것들이 상대적인 온도를 감지한다는 증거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감각점에서 받아들인 자극은 피부 감각신경을 통해 뇌로 전달되고요. 특정 감각점이 많은 부위는 더 예민하게 되겠죠. 따라서 엑스오, 엑스오, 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청각에 대해서인데요. 귀의 구조 역시 단순 암기사항입니다. 따라서 암기 자체는 열심히 해주시길 바라고요. 저도 이제 외우라고만 해서 참 죄송스러운 마음입니다. 한 번씩 보면 가장 바깥쪽에는 귓바퀴가 있습니다. 소리를 모으는 곳을 귓바퀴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 귓바퀴로 들어가는 통로가 이제 외이도라고 합니다. 외이도 끝에는 고막이 있고요. 이 고막은 소리에 의해서 진동하는 막입니다. 이 진동하는 진동, 파동을 증폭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귓속뼈라고 부르는 녀석이고요. 그걸 넘어가게 되면 반고리관, 전정기관, 그리고 달팽이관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회전을 감지하는 것을 반고리관이라고 하고요. 기울어짐, 즉 평형 감각을 담당하는 것을 전정기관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달팽이관은 청각세포가 있고요. 그 뒤에 청각신경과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떨어져 있는 곳인데 귀 인두관 같은 경우에는 고막 안쪽과 바깥쪽의 압력을 같게 조절하는 것을 귀 인두관이라고 해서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귀의 구조는 잘 암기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청각이라고 하는 것은 귀에서 소리, 즉 진동이 공기를 통해 전달되는 음파를 자극으로 받아들이는 감각인데 귓바퀴에서 외이도를 거쳐 고막, 거기서 증폭되는 귀속뼈, 달팽이관, 청각신경을 거쳐서 뇌로 가게 됩니다. 똑같이 이 빨간색 화살표를 한번 주목해 주시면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 것이죠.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귓바퀴로부터 출발해서 외이도, 고막, 귓속뼈, 달팽이관, 그 뒤에 청각신경 순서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한 번만 다시 볼게요. 소리가 귓바퀴를 통해서 들어오면 외이도, 고막, 귓속뼈, 그다음 청각세포, 청각신경을 거쳐서 뇌로 가게 된다. 잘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한편 평형 감각을 담당하는 곳은 따로 이렇게 있습니다. 우리가 내이라고도 부르고요. 눈으로 보지 않아도 몸의 회전을 느끼고 몸의 움직임이나 기울어짐을 느끼는 감각을 우리가 평형 감각이라고 합니다. 크게 반고리관과 전정기관으로 나눠져 있는데, 반고리관 같은 경우에는 이 안에 어, 림프액이라고 하는 액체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액체가 회전하면 빙글빙글 돌겠죠? 그걸 이용해서 우리가 회전감을 느낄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반면에 이렇게 전정기관 같은 경우에는 그 안에 돌이 들어있습니다. 이석이라고도 부르는데 이 이석에 따라서 중력에 의한 기울어짐을 우리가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예컨대 회전하는 놀이기구를 탔을 때 몸이 회전하는 것을 느낀다. 혹은 눈이 감겨져 있어도 몸이 회전하는 방향을 느낄 수 있다. 이것은 시각과 관련이 없다라는 뜻이겠죠. 반고리관에서 담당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돌부리에 걸려 넘어졌을 때 몸이 기울어지는 것을 느끼거나 승강기를 탔을 때 몸이 움직이는 것을 느끼는 것, 평균대 위에서 넘어지지 않고 중심을 잡는 것, 이런 것들은 전정기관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승강기를 탔을 때 몸이 움직이는 것이 느껴지는 것은 시각과는 무관하죠. 즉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느끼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한편 후각 같은 경우에는 코에서 기체 상태의 화학물질을 자극으로 받아들이는 곳입니다. 따라서 기체 상태의 화학물질이 후각 상피, 한번 읽어볼까요? 점액으로 덮인 후각세포가 모여있는 세포층을 우리가 후각상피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후각상피 들어있는 게 바로 후각세포가 되는 거예요. 기체 상태의 화학물질을 자극으로 받아들이는 곳이 되겠고, 이것을 뇌로 전달하는 것을 후각신경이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기체 상태의 화학물질이 후각상피의 후각세포를 거쳐 후각신경을 통하여 뇌로 전달되는 구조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빨간색 화살표 한번 보시면 기체 상태 화학물질이 여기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후각상피에서 세포, 신경, 뇌 순으로 가게 되는 거겠죠. 한 번만 다시 볼게요. 기체 상태 화학물질은 후각세포를 거쳐서 후각신경을 통해 뇌로 전달이 됩니다. 매우 민감한 감각입니다. 하지만 그럼으로 인해서 쉽게 피로해져요. 따라서 쉽게 피로해지기 때문에 같은 냄새를 계속해서 맡으면 나중에는 잘 느껴지지 않게 됩니다. 이것을 순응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유두, 맛세포, 맛봉오리, 그리고 미각신경으로 구분이 되어집니다. 혀 표면의 작은 돌기를 우리가 유두라고 부르고요. 유두 옆면에 분포하는 맛세포가 모여있는 곳을 맛봉오리라고 합니다. 이 맛봉오리에 들어있는 맛세포는 액체 상태의 화학물질을 자극으로 받아들이는 곳이고요.
맛세포에서 자, 받아들인 자극을 뇌로 전달하는 것이 바로 미각신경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액체 상태 화학물질이 맛봉오리의 맛세포, 미각신경을 거쳐 뇌로 진행이 되는 것이죠. 이것도 화살표 한번 집중해 주시면 액체 상태 화학물질이 들어오면 맛봉오리에 있는 맛세포로부터 출발해서 미각신경 거쳐서 뇌로 가게 됩니다. 한 번 더 보면 액체 상태의 화학물질이 들어오면 맛봉오리의 맛세포, 미각신경, 그리고 넘어가서 뇌로 되는 거죠. 혀로 느끼는 기본적인 맛은 총 다섯 가지입니다. 단맛, 짠맛, 신맛, 쓴맛, 그리고 감칠맛이 있습니다. 이러한 감칠맛 같은 경우에는 단백질에서 느껴지는, 즉 고기를 먹을 때 느껴지는 담백함과 어느 정도 일맥상통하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러한 다양한 음식 맛은 혓바닥으로만 결정되는 것은 아니고 이런 미각과 후각, 즉 기체 상태, 액체 상태의 화학물질 모두를 종합하여 느끼는 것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사람 귀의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우선 이름을 찾아야 합니다. A는 고막이 되겠죠. 그리고 B는 증폭시켜줍니다. 귀속뼈가 되겠고요. C는 빙글빙글 반고리관입니다. 회전 감각을 담당하고, 그럼 D는 전정기관, 즉 평형 감각을 담당하겠죠. 한편 E는 청각신경이 되겠고, 청각신경에 붙어있는 F가 달팽이관, 마지막으로 G는 압력 조절을 하는 귀인두관이 되겠습니다. 자, 이름은 다 적었으니까 설명을 선으로 이어보라고 했습니다. A 같은 경우에는 자, 소리에 의해 진동하는 얇은 막이죠. B는 고막의 진동을 증폭시키는 귀속뼈입니다. C는 몸이 회전하는 것을 느끼는 반고리관이겠고요. D는 몸이 기울어지는 것을 느끼는 전정기관이 됩니다. E는 청각세포에서 받아들이는 자극을 뇌로 전달하는 청각신경이 되겠고요. F는 소리를 자극으로 받아들이는 청각세포가 있는 달팽이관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G는 고막 안쪽과 바깥쪽의 압력을 같게 조절하는 귀 인두관이 되겠습니다. 자, 소리를 듣는 과정 역시 마찬가지로 진행이 됩니다. 소리가 귓바퀴를 거쳐 외이도를 가면 그 다음으로 고막에 닿게 됩니다. 고막에서 소리를 증폭시켜야 됩니다. 귓속뼈를 거치게 되겠고요. 또한 청각세포가 존재하는 곳은 달팽이관입니다. 달팽이관의 청각세포를 통해 청각신경을 거쳐 뇌로 가는 과정이 우리가 청각을 받아들이는 과정이 되겠죠. 자, 후각과 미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찾으라고 했습니다. 후각은 매우 민감한 감각입니다. 그리고 또한 후각과 미각을 종합하여 우리는 음식 맛을 느끼게 됩니다. 자, 혀로 느끼는 기본적인 맛은 단맛, 짠맛, 신맛, 쓴맛, 그리고 매운맛이 아닌 감칠맛이 됩니다. 매운맛은 통각이며 피부 감각에 해당합니다. 예컨대 매운 음식은 피부에 발라도 매운맛이 느껴집니다. 뭐 맛이라고 표현하긴 어렵지만 매운 감각이 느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은 혀에 의해서 얻어지는 미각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자, 후각세포는 쉽게 피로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냄새를 오랫동안 맡으면 냄새가 더 이상 나지 않습니다. 순응이라고 한다고 했고요. 따라서 X가 되겠습니다. 오, 오, 그리고 X, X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다음은 두 감각을 느끼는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냄새를 느끼는, 즉 후각의 성립 과정은 액체가 아닌 기체 상태의 화학 물질로부터 출발을 하게 됩니다. 다음 후각상피의 후각세포에서 후각신경을 거쳐서 뇌로 가게 되고요. 맛을 느끼는 과정은 미각은 액체 상태의 화학물질이죠. 또한 맛봉오리의 맛세포를 거쳐서 다음으로 미각신경, 그리고 뇌로 가서 최종적인 판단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 내용은 여기까지인데 안타깝게도 이 사단원의 대부분의 내용들은 암기로 점철이 되어 있습니다. 다만 뭐 굳이 굳이 좋은 말을 해드리자면 앞으로 우리가 생명과학을 공부해 나감에 있어서 좀 어느 정도는 중요한 암기 사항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기분이 좋을 순 없겠지만 좋은 마음으로 공부를 해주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들고 그럽니다. 그래서 우선 제가 추천드리는 복습 방법은 귀나 눈과 같은 되게 큰 기관, 즉 다시 말하면 구조를 자세하게 배우는 기관 같은 경우에는 그림을 그려서 이 그림을 내가 그리고 거기에 있는 각각의 기관을 설명할 수 있을 때까지 반복해서 한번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이외에 다른 유형들은 기본적으로 암기가 선행이 되었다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이 단원의 어려움을 만드는 요소는 암기에서 오는 것이라서 암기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어지면 그로부터 자신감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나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모두 공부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다음 단원, 다음 수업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